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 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십분의 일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십분의 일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잘 오셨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성경을 알려면, 성경을 알려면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알게 되는데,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의 약속을 알기 위해서는 멜기세덱을 잘 알아야 한다. 예, 우리가 아유 뭐 잠시 예, 지나가는 그런 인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닮은 자입니다. 예수님과 닮은 자. 그래서 멜기세덱을 알아야 십일조를 알 수가 있고, 십일조를 왜 드리느냐에 대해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내용은 잠시 이제 또 생각하고, 멜기세덱은 누구냐? 살렘 왕이다. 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하나님의 제사장. 이게 멜기세덱을 알아야 된다. 멜기세덱을 알아야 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뭐라고요? 제사장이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면 얼마나 이 멜기세덱이 대단한 사람이겠습니까? 그래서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 멜기세덱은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무슨 이야기를 해주느냐? 아브라함의 군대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많아봤자 뭐 오백 명도 안 되는데 삼백십팔 명으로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이 뭐 전쟁을 뭐, 뭐 이렇게 해본 사람도 아니고 싸움을 잘한 사람도 아니고 백 세가 넘은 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예, 이런 놀라운 성과를 거뒀느냐라고, 예, 봤더니 멜기세덱이 가르쳐 줍니다. 뭐라 가르쳐 주느냐? 하나님이 지켜주셨다.
아멘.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다.
아멘.
이걸 알게 해주는 겁니다. 이 절 가보십시다. 아브라함이 그래서 이 너무너무 감사해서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것에 모든 것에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모든 것에
아, 그렇지. 아브라함이 나누어 줬지. 그런데 그게 나와 지금 무슨 상관이냐라고 이제 질문을 할 겁니다. 그러면 지금 나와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아브라함이 이때 십분의 일을 바치기 전에 레위라는, 레위라는 사람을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다. 이 레위는 그때 없었어요. 근데 레위의 자손들은 다 누가 되느냐? 제사장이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십분의 일을 바치는 것이 아니라 십분의 일을 취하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십분의 일을 왜 받느냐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 열두 족속이 왜 레위 족속에, 열한 족속이 이 왜 레위 족속에게 십분의 일을 주느냐? 너는 뭐만 하라고? 제사장 일만 하라고. 그래서 뭘 받았다고요? 십분의 일을 받은 거예요. 예. 그래서 목사는 목사 일만 하라고 해서 성도들로부터 뭘 받는다고요? 쉽게 말하면 십분의 일을 받습니다.
아멘.
네, 십분의 일을 그렇게 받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받다 보면 성도가 많아지면 십분의 일을 너무 많이 받겠지요.
그렇겠죠.
그렇겠지요. 좀 움직여봐요, 눈이라도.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성경대로 한다면 백 명이 십일조를 한다고 해보십시오. 그러면 목사의 십일조가, 목사가 받는 월급이 엄청 많겠지요. 백 명도 많은데 천 명이면요.
나갈 수도 없지.
예? 큰 교회, 대형교회 만 명이면. 근데 실제로 그렇게 받습니까? 그렇게 받지 않지요. 다 교회 예산을 세워서 어느 정도 할당을 해주지요. 근데 이제 성경적인 방법으로는 레위는요, 모든 족속으로부터 뭘 받아요? 십분의 일을 받는데, 근데 만약 안 주면요?
안전 목사님 살아가서
안 주면 뭘 고, 그만두기는 뭘 그만둬? 쫄쫄 굶는 거지. 예. 그러면 백성들이 십일조를 안 줘가지고 레위 족속이 쫄쫄 굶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만 내버려 두겠느냐?
절대 안 되지.
뭘 또 절대 안 돼. <laughs> 말을 맞는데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열한 족속은 예, 이 레위 족속에게 뭘 바치라? 십일조를 바치라. 그런데 레위 족속은, 레위 족속은 십일조를 받는 족속인데 레위 족속이 십일조를 드리는 족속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오늘 말씀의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래서 예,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이걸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바쳤지요.
네.
누구에게?
멜기세덱.
멜기세덱이 십일조를 바쳤지요. 그러면서 설명하기를 멜기세덱은요, 멜기세덱은 무슨 왕이라고요?
의의 왕.
의의 왕이다. 그 다음에는요, 살렘 왕이다.
할례 왕.
그 다음에는요, 평강이다.
평강의 왕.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대단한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왕 중에 왕이다 이 말이에요. 십일조를 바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예.
뭐 십일조 이야기하니까 또 기분이 다운됩니까? 예, 뭐 듣기 싫습니까?
아니요.
그러면 송 집사님 대답 좀 해주셔야지. 눈만 <laughs> 뜨고 있으면 어떡해. 그래서 자 보십시오. 대단한 사람인 걸 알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기가 이 취한 것은 자기가 취한 겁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 겁니까? 결국 모든 것은 누구 것입니까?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해서 얻은 그 노획물이 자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었고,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더라면 자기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십분의 일을 나누어 주는 것은 너무 감사했어요. 십일조가 뭐라고요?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시고 나를 살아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좀 아멘 좀 해보세요.
아멘. 아멘.
너무 감사해서 예, 십일조를 드렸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까지 이야기해도 이제 또 못 알아듣으니까 또 그 삼 절 가보십시다. 그런데 이 멜기세덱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예, 그래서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는 사람. 이걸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예수님과 닮은 자다. 왜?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과 뭐라 그랬습니까? 닮아 있다.
닮았다.
그러면 하나님과 아들과 닮아 있다는 말은 예수님도 똑같다 이 말이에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는 분이 또 누구냐? 예수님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의의 왕이 되고 살렘 왕이 되고 평강의 왕이 되고, 예수님이 얼마나 높으신가.
왕. 아멘.
송집사님 아멘 할 때까지.
아멘.
예수님이 얼마나 높으신가.
아멘.
고집 세긴 세네요. <laughs> 송은 장로님 대신 아멘 해줄 줄 알았더니. 예. 자, 예수님이 얼마나 높으신가.
아멘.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멜기세덱이 얼마나 높으신 분인가를 기억하라 이 말이에요.
아멘.
십일조 바치는 것이 당연하다 이 말이에요. 예, 이해가 됐죠? 예. 그래서 다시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 절. 그런데 이제 뭐라고 말하느냐? 사 절 말씀 보시죠. 이 사람이 이 멜기세덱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예, 모든 것 중에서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이까지 이야기해놓고 오 절 가보십시다. 그러면 레위는 이때 없었어요. 레위 족속은 이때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 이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이 레위를 등장시키는 것은 레위의 아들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들까지 다 포함하고 있다.
이걸 먼저 보시고 집중하고 있습니까?
아멘.
예, 집중, 집중해야 됩니다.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이, 자기 형제인 열한 족속에게서 뭘 받았다? 십분의 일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그러니까 레위 족속들은 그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요, 뭐 농사짓고 동물 기르고 그런 일을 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 뭐 하는 자다?
제사.
제사 드리는 일에 힘쓰는 자들이다.
아멘.
예배를 집례하는 자들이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일거리가 없으니까 이스라엘 백성 열한 족속이 십일조를 드리지 아니하면 살 수가 없다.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할 때 십일조가 아깝지요?
아니.
왜? 아니, 아깝다고 해줘야 말이 되는데. 예. 아까운 것은 레위 족속이 하는 일을 모르니까 아까운 거예요. 레위 족속이 하는 일이 뭡니까? 제사장이 하는 일이잖아요.
네.
그 제사장이 하는 일을 누가 하고 있다고요? 지금은요? 멜기세덱이 하고 있고 예수님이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멜기세덱이 하는 일로 인해서, 예수님이 하는 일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있잖아요.
아멘.
우리가 산자가 되었잖아요.
아멘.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산자다.
아멘.
그러면 예수 밖에 있는 자는 죽은 자다. 좀 눈도 끔뻑거려 보고 <laughs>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산자다.
산자다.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육신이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뭐가 살아있다고요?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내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영생을 얻었기 때문에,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한번 따라합시다. 복받기 위하여 십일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보통 강조하죠.
복받기 위하여
십일조 드리면 뭐 받는다? 복 받는. 그건 성경을 완전히 잘못 해석한 거예요. 왜 십일조 합니까?
자기 복 받으려고.
또 저렇게 저런 말 나와.
옛날에 그렇게 배웠잖아요.
아, 배웠다고? 예.
다 그랬어요.
다 그랬어요?
그 교회는 아니고.
아, 그러니까 이제 지금 옛, 옛날에 그랬다 치고, 그럼 왜 여러분은 십일조 드립니까?
감사해서.
생명 얻어서. 생명 얻은 것이 너무 감사해서. 그러니까 생명 얻은 것에 대해서 감사가 없는 사람은 돈이 아까워. 그런 사람은 내지 마. 아예 내지를 마라. 헌금 자체에 손들어. 제 아무 말도 안 할게. 그러나 내가 생명 얻은 것이 아브라함처럼 자기가 삼백십팔 명 데리고 여러 다섯 왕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엄청난 대군과 싸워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도우심이었고, 그 노략물을 가지고 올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잖아요.
아멘. 아멘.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까? 내 힘으로 생명 얻을 길이 없잖아요.
어?
그런데 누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셔서 내가 뭘 얻었다고요?
아멘. 생명.
생명 얻었으니까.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뭘 드린다고요?
십일조.
십일조를 드리는 거예요.
아멘.
왜 이때는 또 장로님 아멘 안 하시네. 왜 십일조 드리는 것은 내가 얻은 월급에서 얼마 드린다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아니요.
그 월급조차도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내가 뭘 얻은 자가 되었다고요? 생명, 영생을 얻은 자가 되어서 너무 기뻐서 아멘 했습니까?
생명 얻은 자. 아멘. 아멘.
예. 옥전사 아멘 했어요?
아멘.
예. 그래서 십일조 하라니까 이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이게 뭡니까? 꼭 따져서 십일조를 드려. 따져서. 따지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게 뭘 주신 것에 대해서, 생명 주신 것에 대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드리는 거 아닙니까?
생명. 아멘.
왜 집에서 부부싸움 합니까? 십일조 때문에. 돈 아까워서 싸우는 거예요. 그러나 믿는 사람, 그런 사람은요, 아예 안 들어도 상관없어요. 교회가 망하면 망하는 걸로 끝나는 되는 거지. 그 다음 일은 여러분이 뭘 걱정하십니까? 걱정하지 말라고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십일조는 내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생명 얻은 것이 너무 감사해서, 내가 내 받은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것 중에 얼마를 구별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십일조 아시겠죠?
아멘.
복받기 위해서 받-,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미 뭘 받았기 때문에? 생명 얻었기 때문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아낌없이 드리는 것이 뭐가 돼야 되느냐?
영생.
십일조가 돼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예, 레위 사람들은 예, 백성에게서 십분의 일을 받으라 라고 했는데, 그 다음 볼까요? 육 절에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누구?
멜기세덱
멜기세덱은. 아까 멜기세덱은 얼마나 대단한 분인가를 이야기했죠? 아브라함에게서 뭘 받았다고요? 십분의 일을 받았다.
십분의 일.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뭘 빌었다? 복을 빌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죠. 맹세하셨죠.
예.
내가 너로 큰 백성을 이루고 하나님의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고 하나님께서 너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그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은 것이 너무 감사해서, 아브라함은요 그 약속과 하나님의 맹세가 너무 감사해서 십분의 일을 기쁨으로 그 모든 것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을 십분의 일로 멜기세덱에게 드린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근데 이 행위가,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드린 이 행위가 무슨 문제를 발휘하느냐면요, 칠 절에 가볼까요? 칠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느니라 해놓고, 여기는 죽을 자들이, 죽을 자들이 십일조를 십분의 일을 받으나 저기는 뭐 한다고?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구 절 십분의 일을 받는, 자 보세요. 레위 족속은 뭘 받는다고요? 십분의 일을 받지요.
예.
받지요.
예.
근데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요.
레위 족속은, 레위 족속은 십분의 일을 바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때는, 이때는 없었고. 좀 이해가 되지요?
네.
내용이 좀 어려운 겁니다. 잘 새겨들으세요. 그래서 레위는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누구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뭐했다? 바쳤다. 자기가 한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누가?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 바쳤지요. 누가? 아브라함이. 그러니까 누가 다 하신 것이라? 아브라함이 다 한 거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친 것은 누구, 누구도? 레위 족속도. 한번 따라합시다. 이스라엘 백성도, 우리도 이미 뭘 바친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도 우리도 이미
십분의 일을 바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어디 있었다고요? 자기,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다. 조상의 허리에 있었다는 말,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다라는 말이죠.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레위 족속은 십분의 일을 바치는 사람입니까? 받는 사람입니까?
받는 사람.
받는 사람인데 바쳤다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장로님 이해가 됩니까? 된다고 해주세요. 됩니까?
예.
뭐가 됐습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예, 준 내용을 한번 보십시다. 조상의 허리에 있었다 이 말의 의미가 뭐냐? 물론 허리에 있었다라는 말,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다라는 말의 의미가 일차적입니다.
안 했다.
그러나 이차적으로 의미는요, 인간의 중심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중심, 아브라함의 믿음의 중심을 이야기하고 있다. 예, 레위 족속이 십일조를 받는 사람인데 바쳤어. 도대체 난 아무도 안 했는데 바쳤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뭘 이야기하고 있느냐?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인하여 그 믿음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똑같이 바친 거나 다를 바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바친 것 같이 우리도 이미 십일조를 바친 자가 된 것이다.
아멘.
네, 바친 자가 된 것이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레위뿐만 아니라 이스라엘과 누구를 말합니까?
우리
우리도 포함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이 조상의 허리라는 의미입니다. 예, 레위 족속이 어디 가운데 있었다고요? 조상의 허리 가운데 있었다.
허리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로 아브라함도 존재하고 레위 족속도 존재하고 나머지 이스라엘이나 이스라엘이나 우리나 다 하나님의 은혜로 존재하죠.
존재. 아멘.
맞습니까?
예.
그러면 우리도 어디 가운데 있다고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 가운데 있다.
아멘.
누구로 인하여?
예수.
예수님으로 인하여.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십일조는요, 십일조는 내가 어디 안에 있기 때문에? 생명 가운데 있기 때문에 드리는 거지.
아멘.
예. 생명이 아니고 복 받으려고, 복 받으려고 내가 십일조 드리면 안 받는 게 낫습니다.
그러려고 드리는 것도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 말씀이 좀 어렵지만은 예, 새겨드려야 됩니다. 예, 십일조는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내가 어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그러면 그 하나님의 은혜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피로 내가 의로운 자가 되었고 거룩한 자가 되었고 뭘 얻은 자가 되었다?
생명을
생명 얻은 자가 되었기 때문에 생명 얻은 것이 너무 감사해서 어떻게 드린다고 십일조를?
아멘.
기쁨으로 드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해가 안 되면 십일조 드릴 때마다 시험 드는 거예요. 십일조 드릴 마다, 드릴 때마다 아까워서 못 드리는 거예요. 전략하고 빼고 더하고 뭐 이런 별 수단을 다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조상의 허리에 있었다. 이 말은, 이 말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다. 레위 족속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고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야 십일조를 드릴 거 아니에요.
아멘.
은혜를 알아야, 생명을 얻었음을 알아야 십일조를 드릴 거 아니에요. 근데 십일조를 드리기를 불편해. 왜? 은혜를 모르니까. 내가 생명 얻은 것이 무엇인지 기쁨이 되지도 않아. 그러니까 십일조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예, 드리면 많아. 그래서 보통 일반 사람들이 십일조 드리면 목사 배만, 목사 배만 뭐 배불린다 뭐, 예, 목사 배 채우기 위해서 십일조 한다. 십일조 하지 마! 예, 보통 이제 안 믿는 남편이 믿는, 어, 이제 아내가 뭡니까? 십일조 하게 되면, 야, 그 목사, 예, 호주머니 채우려고, 예? 십일조 한다. 이런 말이 막 나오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은 그러게, 이, 그게 정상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어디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에 쏟아졌다고요? 십자가. 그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가 뭘 얻었다고요? 생명 얻은 것이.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월급 얻은 것, 사업에서 잘 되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됐습니다. 이 고백하는 이 마인드 사고방식, 그 정신이 십일조로 드러나게 된다.
아멘.
제가 오늘 강조하는 이유는 그겁니다. 왜 강조합니까? 십일조를 갖고 딴소리 할 때가 많다. 왜 십일조 드리는지도 몰라. 십일조 왜 드립니까?
<laughs> 하나님의 은혜로.
네? <laughs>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아멘.
그 다음에 내가 뭘 얻었다고요?
생명을 얻어.
생명 얻은 것이 너무 커서.
음.
가르쳐줘도 딴소리 하니까 다음 주도 한 번 더 반복. <laughs> 자, 우리의 간식거리는 뭡니까? 세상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 자신의 즐거움, 자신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이런 것들에만 관심이 있죠. 멜기세덱이 뭐 나와 관심이 있다고 듣기를 거북하게 하고, 그 다음에 십일조 이야기하면 기분 나빠하고, 그런 이유가 뭡니까? 자기의 관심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내용은 하나같이 세상을 사는데 필요한 것도 인간에게 즐거움을 주는 그 무엇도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는 십일조 멜기세덱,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하면 관심이 없어요. 기독교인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 관심 두는 척하면서 뭐 하면서?
척하면서 마음은 어디가, 어디에 있다고요?
다른데.
예, 아까운데, 십일조 아까운데, 아까워, 아까워. 이리 되는 거예요. 그러면 드린다, 못 드린다? 못 드리는 거예요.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뭘 계시하는 책이다? 하나님을 계시하는 책이다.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역사하시고 여러 사건을 일으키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보내신 그 예수님이 하신 십자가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뭐하고 있다? 계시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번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아멘.
하나님을 열심히 배웁시다.
하나님을 열심히 자.
그런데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몰라도 세상을 사는 일에 있어서는 아무런 뭐가 없습니까? 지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도 말씀에 대해서도 관심을 두지 않게 되는 거예요. 말씀 예배 드리자 그러면 귀찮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노아 때처럼 사람들은 뭐 어디에 정신이 팔려 있느냐? 사고 파는 데, 장사하는 일에 경제에 관심이 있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에만 뭘 두게 된다? 관심 두게 된다. 그들의 삶에 하나님 말씀이 전혀 필요치 않았던 것처럼 지금 현대인들의 삶에도 하나님 말씀이 전혀 필요치 않은 것이다. 그러니까 십일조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요, 우리 교회는 십일조 없습니다. 그렇게 말해요. 네, 없어요. 그리고 십일조 헌금함도 없다고 이야기해요. 네, 왜? 정신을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 정신을 가르쳐 주지 않고 세상적인 사고방식에 의해서 야, 십일조 내는 교회는 그 좋은 교회가 아니더라, 뭐 그런 말에 속임 당해가지고 그렇게 한다. 십일조는 반드시 드려야 합니다. 장로님 왜 드려야 됩니까?
아멘.
십일조.
하나님의 은혜 감사해서 생명 얻은 것이 너무 감, 너무 감사하고 기뻐서
너무 감사해서. 네. 생명 얻은 것이 너무 할렐루야. <laughs> 그렇지 아니하면 무슨 세대라고요? 멸망의 세대와 똑같다 이 말입니다.
멸망의
아브라함이 바친 것은 이스라엘, 이스라엘 뭐라고요? 전체가 바친 것이다.
제가 바친 것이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의 십일조를 드린 것은 그냥 지나갈 내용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야.
내가 드린 거다 이 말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 대신 누구를 대입하라? 장로님을 대입하면 됩니다.
아, 네.
권사님을 대입하면 됩니다. 아브라함 대신 누구를 대입하라고요?
나를
나를 대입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그 삼백십팔 명 데리고 전쟁터에 나갔는데, 그 싸워서 돌아왔는데 십일조 드릴까요? 안 드릴까요?
드리죠.
아브라함은 다 드리고 싶었을 거예요. 네. 다 드리고 싶었을 거란 말이에요. 살아온 것이, 그리고 하나님이 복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맹세까지 해줬는데 자기가 뭘 걱정해. 하나님께 다 맡기면 되는데.
아멘.
맞잖아요.
아멘.
근데 요즘은 십일조를 왜 못 드립니까? 아까워서 또. 예?
못 믿어서 또 예. 그거 내고 나면 내 쓸 것이 없으니까 못 드려요. 하나님께 맡기지를 못하는. 권사님이 그 말씀하실 거죠? 하나님께 맡기지를 못해요. 그래서 넘어가 볼까요? 예. 백성은 제사장은 백성을 대표해서 백성은 어, 제사장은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나아가 뭘 하는 역할을 한다?
용서를 구하여.
용서를 구하. 이걸로 인해 제사장의 그 역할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하지 아니하고 살아가게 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은혜로 존재하고 있지.
아멘.
송 집사님, 누구 은혜로 살고 있습니까? 예? 누구 은혜로 살고 있어요? 예수님의 은혜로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멜기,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 하듯이 우리는 예수님께 감사함으로 뭘 해야 된다고요? 십일조 해라. 왜 저 목사는 십일조 강조하느냐?
아멘.
강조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다면, 네, 내가 지금 생명 얻은 것이 내가 정말 믿어진다면 십일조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는 거예요.
아멘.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십일조 드리면요, 십일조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면 여러분은 기쁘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요, 억지로, 억지로 드리는 거 기뻐하지 않습니다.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드리는 걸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럼 여러분 십일조 드릴 때, 다른 헌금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드립니까?
자원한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자원함으로, 또 감사함으로 다 했잖아요. 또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
너무
우리 장로 오늘 죽이 맞는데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생명 얻은 것이 너무 감사해요.
감사해서 너무 감사해서
그 두 가지를 빼버리면요, 십일조 드릴 때 돈 아까워서 흔들 손이 벌벌 떱니다. 여러분 지금 얼마씩 안 드리니까 그렇지, 만약에 십일조를 천만 원 낸다고, 아니 만약이라 했잖아요. 만약에 십일조를 얼마 드린다고요? 천만 원 낼 것 같으면 손이, 그랬으면 좋겠죠. 손이 어떻게 돼 있어요? 에? 손이
그냥 그,
아, 아니 십일조가 천만 원이라는데 뭘 또 딴소리를.
그 정도 되는 사람 안 떱니다.
에?
그 정도 되는 사람 안 떠요.
그 정도 되면.
안 떠요.
예. 그래서 예, 돈 때문에 시험 드는 게 우리 인생이지만 저는 오늘 강조합니다. 십일조 때문에 시험 들지 마십시오. 못 드릴 것 같으면 안 드려도 아무 상관없고요. 만약에 드린다면, 송 집사님 십일조 드린다면 어떤 마음으로 드리라고요? 뭘 맨날 감사, 앞에 걸 빼먹지 말고 하라고요.
하나님의 은혜 감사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그 다음에 생명 얻은 것이, 오늘 이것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생명 얻은 것이 감사해서 아멘.
송집사 대답을 안 해주니까 또 설명 계속 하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송집사 십일조 왜 드립니까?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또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서 감사합니다.
예, 그 고백이 뭘로 나온다고요? 십일조로 나오는 것입니다. 예, 이해가 됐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하죠. 뭐 시간도 많이 갔는데. 그리고 또 다음 주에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거운 짐이 십일조입니다. 돈 아깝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이 돈 아닙니까? 돈 때문에 사람이 죽고 살고 돈 때문에 울고 웃기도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십일조를 바치라고 합니다. 그 무거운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봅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또 십자가 보혈의 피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생명 얻은 것이 너무 기뻐서 십일조 드리고 있는지 아니면 억지로 드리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